오늘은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강원도 고성 북부를 중심으로 전통과 역사가 있는 관광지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초등학교 자녀들과 함께 가신다면 역사 교육은 물론 체험학습 현장이 될 수 있는 그런 곳들입니다. 맛집도 영상 끝부분에 소개해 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난번 일 부에서 강원도 고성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해수욕장과 둘러봐야 할 곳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고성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전통과 역사를 중심으로 방문해 볼 수 있는 관광지와 방문했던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고성여행 두 번째 출발! 송지호에서 차로 오 분 정도 달려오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오래된 전통마을 왕곡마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 공터에 차를 세우시고 걸어 들어오셔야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전국에 여덟 개의 전통 민속마을이 있습니다. 아마도 제주 성읍 민속마을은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안동 하회마을, 경주 양동마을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왕곡마을은 주광면 오봉 일, 이에 있는데요. 오봉리는 다섯 개의 봉우리로 둘러싸인 마을을 의미한다고 해요. 왕곡은 왕성할 왕자, 골짜기 곡자를 써서 지어졌는데요. 마을의 중간에 작은 골짜기가 흐르고 있는데 그 골짜기 때문에 아마도 왕곡마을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것 같아요. 조선 초기부터 양근 함씨와 강릉 최씨가 집성촌을 이룬 마을이라고 하네요. 육백 년의 역사가 있는 마을이라고 하니 대단하군요. 현재 남아있는 집들은 십구 세기에 지어져 있는 집들인데 백여 년이 된 기와집 이십여 채와 초가집 삼십여 채가 군락을 이루고 있고 오십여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는 그런 마을이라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이 마을에 세 발의 포탄이 떨어졌는데도 다행히 모두 불발탄이었다고 하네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고성에 대형 산불이 발생했는데 그때도 화마를 벗겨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김영철의 동네 한바퀴에도 소개가 되었는데요. 김영철 아저씨께서 오셔서 한과 할머니와 이야기를 나누시며 맛있는 한과를 먹던 장면이 전국으로 전파를 타기도 했죠. 이준익 감독님이 만든 영화 동주도 이곳에서 많은 부분이 촬영되었다고 하네요.
동주 영화 촬영지라서 사람은 살지 않는데, 아, 아, 기억난다. 그지? 그 뭐 할아버지 뭐 살던 그 장소 나왔던 것 같아, 동주에. 그지?
흑백 영화로 구성되었던 동주의 장면들이 머리에 스쳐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이곳에서 자녀들과 함께 과거로의 시간여행에 빠져든 듯한 느낌을 느껴보세요. 다음으로 가볼 곳은 화진포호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이승만 별장, 이기붕 별장, 김일성 별장이 모두 있는데요. 아니, 북한도 아닌데 웬 김일성 별장? 육이오 전쟁이 있기 전에는 이곳이 북한 땅이었다고 하네요. 티켓을 구매하셔야 하고요. 티켓 한 장으로 모두 방문할 수 있고 입장료는 어른은 삼천 원입니다. 김일성 별장과 이기붕 별장, 화진포 생태박물관은 모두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요. 이승만 별장은 차로 오 분 정도의 거리가 있으니 시간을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는 게 좋겠어요. 김일성 별장을 방문하시면 화진포 해수욕장 앞 바다를 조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승만 별장에서 화진포 호수를 바라보며 실내 다양한 전시물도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이승만 별장 앞에는 이곳 화진포라는 지명과 얽힌 전설을 알려주는 여인의 상이 있었는데요. 옛날 옛날에 성질이 고약한 이화진이라는 사람이 한 승려에게 시주를 하지 않고 똥을 한가득 시주해서 보냈다가 이 며느리가 그 승려를 따라가 용서를 구하자 승려가 뒤를 돌아보지 말고 집으로 가라고 했는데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천둥 소리가 들려서 그만 뒤를 돌아보았고 그 며느리가 뒤를 돌아본 순간부터 폭우가 쏟아져 온 마을이 물에 잠기게 되었다고 하네요. 화진포에 얽힌 옛날 동화 같은 전설 이야기도 아이들에게 한번 들려줘 보세요. 또 이곳까지 오셨다면 통일 전망대를 꼭 방문해 보세요.
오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이.
통일 전망대에 들어가시려면 출입신고소에서 먼저 출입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사전 교육도 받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아, 들어가는 절차가 다소 까다로운데요. 겨울에는 세 시 오십 분까지, 봄과 가을에는 네 시 오십 분까지, 여름에는 다섯 시 오십 분까지는 오셔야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입장료는 어른이 삼천 원이고요. 주차요금이 별도로 오천 원이 있습니다. 아, 출입신고소에서 하는 사전교육은 별건 아니더라고요. 고성군 홍보 영상과 함께 간단한 주의사항을 안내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통일전망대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매 삼십 분마다 교육을 받고 각자의 차를 가지고 최북단 마을 명파리를 지나서 민통선 검문소를 통과해야 합니다. 삼엄한 경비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도로를 지날 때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이 들기도 했어요.
이거 지나면은 이런 통일전망대 관광이라는 이 비표를 줘요. 그래서 이거를 차에다가 올려놓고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간첩? <laughs>
검문소에서 출입증을 받은 후 삼 분 정도 차를 몰고 가면 통일전망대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통일전망대 타워는 디엠지의 D자를 형상화하여 만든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 층 전망교육실에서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전방 지명에 대한 브리핑이 있었는데요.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통일전망대 근무하는 최광웅입니다.
전망대만 둘러보는 데는 대략 한 시간이면 충분하지만 신고소에서 대기하는 시간과 육이오 전쟁 체험 전시관, 디엠지 박물관까지 보시려면 반나절 정도는 넉넉히 잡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북한 땅을 바라보는 예수의 십자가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체험 전시관에 가면 실제 전투하던 장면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이곳을 지날 때 많이 무서워하더라고요.
이것도 뭐 나쁘진 않겠어요.
실감나는 전투 현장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오유, 깜짝이야. 오, 예, 실제로 이렇게 옛날에 저희가 있었을 때 옛날 군대, 아, 이렇게 생겼죠. 옛날엔 이랬고 전쟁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통일 전망대를 관람하신 이후에 밑으로 내려오시면 디엠지 전망대가 있습니다. 디엠지 전망대에서 디엠지의 역사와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육이오 체험 전시관은 사실 좀 너무 오래된 느낌이었는데 디엠지 박물관은 새로 만들어 놓아서 볼거리도 많고 야외에서 산책도 하실 수 있어요. 너무 넓으니까 쉬엄쉬엄 둘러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 보시고 내려가시는 길에 출출하니 막국수 한 그릇 드시고 가시는 건 어떨까요? 화진포에는 박포수 가든 막국수집을 다녀왔는데요. 내돈내산 진짜 리뷰고요. <laughs> 광고 아닙니다. 동치미와 막국수를 함께 아, 먹어보니 맛이 좋더라고요. 아, 이곳 주인장이었던 할아버지께서 포수셨다고 하네요. 이곳 막국수의 특징은 국수만 주고 거기에 식초, 겨자, 들기름, 다대기, 설탕을 자유롭게 넣어서 조합해 먹는 각자의 손맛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맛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특이했습니다. 메밀만둣국 속이 메밀로 만들어져 있어서 맛있고요. 도토리묵도 새큼달큼 맛있네요. 올라오는 길에는 미시령 옛길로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인제, 용대리, 매바위, 인공폭포가 눈길을 끌었어요. 겨울에 빙벽을 타는 사람들에게 메카 같은 곳이라고 하네요. 저희는 해가 넘어갈 때 눈이 하얗게 덮인 빙벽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계획한 건 아니었는데 강원도에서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빙벽을 보았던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요. 고성에서 만나신 좋은 장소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기셔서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